오늘 저는 시편 73편 1절로 28절에 이들의 종말을 깨달았나이다, 이 한 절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서울역 광장에서 집회하고 있는 저 사람들도 WCC 가입한 이단 사이비들입니다.
깨달았나이다. 사람이 깨닫는다는 것은 큰 복입니다.
특별히 서울에서 집회하고 있는 주동자는
깨달을 때에 발전이 있고, 사람이 깨달을 때에 지혜가 생기고, 깨달아서 한 나라가 지도자가 나올 때는 선진국이 이루어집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에 가입하지도 않았으면서도 WCC에 가입한 에서 집회 다니면서도 WCC 가입하지 않은 합동측이라고 어디만 빼면 마귀 자식입니다.
이 깨달음이 없을 때에 우리는 사람이지만은 발전이 없고 남에게 뒤져지는 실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귀 자식들 이단 사이비 종교에 사이비 집회에 속지 마세요.
우리는 이 깨달음은 지식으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편 73편 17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에야 깨달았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자.
이들의 종말을 깨달았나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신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이 시편은 대부분 다윗이 쓴 시들이 많지만은 이 시 73편부터는 3권이 되는데요.
그리하면 여러분의 구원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아삽의 시가 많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니라.
시편이 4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성도들아, 젊으라. 젊음 가지고 육체를 가지고 죄의 정으로 살지 말라.
3편은 아삽과 고라 자손들의 시가 많이 있습니다.
젊을 때, 젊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런데 이 아삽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
레위 지파예요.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찬송하는 그러한 일을 맡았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니라. 술 마시고 방탕한 죄를 회개하라.
정말로 우리 하나님께서 부분적으로 일하게 하시는데 특별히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맡도록 이렇게 하셨습니다.
음란하고 간음한 죄를
그런데 이 아삽은요, 어떻게 되었는가? 그동안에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등한히 한 것 같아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고, 저들은 이렇게 죄를 지으면서도 잘 살고 죽을 때도 평안하게 사는 것 같고, 이렇게 이런 모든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가, 이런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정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열심히 땀을 흘려 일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고, 거짓으로 불법으로 죄라는 죄를 다 지어서 감옥에 갈 사람들이 때로는 국회에 들어가고, 우리 세금을 가지고 오히려 방탕하고 부정을 저지르는 이런 사람들이 떵떵거리는 이런 사회에 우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 우리 힘 있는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있을까 의심할 수가 있고, 저 악한 사람들을 볼 때에 어떻게 될까 이렇게 궁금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이 아삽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삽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에야 비로소 이들의 종말을 깨달았다 그랬어요. 이 종말, 마지막 때에 깨달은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들은 끝장을 본다는 것입니다. 종말, 그리고 파멸에 이르겠다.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들을 가만히 끝까지 두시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은 그들의 종말을 하시는데, 그 종말이란 말은요, 그들이 죽어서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보면 잘 살고 또한 배부르게 있을런지 모르지만 종말에 가서는 지옥에 간다는 사실이에요. 지옥. 지옥은 유황불이 펄펄 끓는 것이요, 지옥에는 벌레도 다 죽지 않는 고생만 있고 아픔만 있는 우리를 정말 괴롭히는 그러한 지옥의 유황불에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있다는 것을 이 아삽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정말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날 때에 우리의 인생은 지혜로운 자가 되어 선택을 잘할 수가 있어요. 오늘 현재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하는 이 귀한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또 이 아삽은 무엇을 깨달았냐? 내가 우매자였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으로 살았다. 이 아삽은 때로는 그냥 찬송하고 멋지게 산다고 생각했어요. 성전에서 일했지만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하는 것은 등한히 여기고 아마도 그 바깥에서 텐트나 치고 말뚝을 박고 이런 일을 하면서 오히려 찬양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은 등한히 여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에야 비로소 이들의 종말을 깨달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똑똑해서 잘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그건 똑똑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잘 산다고 해도 그 종말을 모르고 있는 근시안적 땅의 것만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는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오늘 우리는 교회에 나간다고 해도 하나님의 진심으로 예배 잘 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만이 행복이 있고 하나님을 만날 때만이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아삽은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을 종말을 깨닫고 자기가 우매자라는 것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하늘에는 하나님이 주님이 계시고 땅 위에서는 주밖에 사모할 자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이 잘 된 줄 있지만은 이 안목의 정욕은 또한 이생의 자랑은 이 모든 것이 흘러가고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그 영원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요한 1서 2장 17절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정말 이 세상에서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것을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하나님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요. 그건 영원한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지혜가 생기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생애가 보장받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하나님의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이 세상 것을 보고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의 그 자랑, 이거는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영원히 거하는 지혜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깨달았어요. 깨닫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깨닫는 사람은 발전이 있습니다. 깨닫는 사람들은 행복이 있습니다. 깨닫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복된 사람이 됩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하고 우리는 세상 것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하늘 천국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깨닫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